회원님, 이월 팔일 십사 시 주말 낮을 뜨겁게 달굴 농구 케이비엘, 더블유케이비엘와 배구 케이오브이오 사 경기에 대한 핵심 정밀 분석입니다. 주말 승부처인 오후 두 시 경기, 데이터와 배당의 흐름을 읽어 확실한 승리 길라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삼 분 요약 스타일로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케이비엘 울산 현대모비스 대 대구 한국가스공사. 장소 울산 동천체육관 모비스 홈. 배당 모비스 일 점 오칠 대 한국가스 일 점 구오, 가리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전력 분석 울산 모비스 팔 위. 최근 삼 연패로 주춤하지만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직전 에스케이전 칠십팔에서 칠십일 패에서도 이승현 십구 득점과 레이션 해먼즈 이십 득점과 분전하며 끝까지 따라붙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박무빈의 리딩이 살아나고 있어 홈에서 연패 탈출 의지가 강력합니다. 한국가스공사 십 위, 육 연패의 수렁에 빠졌습니다. 니콜슨 의존도가 높고 국내 선수들의 지원 사격이 부족합니다. 직전 고양 소노전 팔십에서 육십이 패에서도 무기력하게 무너졌습니다. 원정 성적 이 승 팔 패도 처참합니다. 에이아이 승부 예측. 승리팀 울산 현대모비스 승, 홈 이 점 플러스 가스공사의 총체적 난국, 핸디캡 마이너스 이 점 오, 모비스 마헨승, 삼 점 차 이상 승리 충분, 언오버 백오십이 점 오, 오버 오버, 양팀 수비가 헐거워 다득점 양상 예상. 케이비엘 안양 정관장 대 창원 엘지. 장소 안양 정관장 아레나, 정관장 홈, 배당 정관장 일 점 칠이 대 창원 엘지 일 점 칠육, 초박빙 배당. 전력 분석 안양 정관장 이 위, 직전 부산 케이씨씨 전 구십일 대 칠십구 대승으로 분위기를 탔습니다. 박지훈 이십이 득점 과 조니 오브라이언트 십육 득점의 내외곽 조화가 완벽합니다. 홈 승률 육십이 점 오 퍼센트의 매우 높습니다. 창원 엘지 일 위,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득점력이 다소 기복을 보입니다. 마레이 이십이 득점과 육 이상이 건재하지만 정관장의 홈화력을 수비로 제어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에이아이 승부 예측. 승리팀 안양정관장 승, 홈 강세 플러스 박지훈의 미친 폼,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오, 정관장 마헨승, 스코어 정관장 팔십오 대 팔십 창원 엘지. 삼. 더블유케이비엘 비엔케이 썸 대 우리은행. 장소 부산 사직실 내체육관 비엔케이 홈, 배당 비엔케이 일 점 팔이 대 우리은행 일 점 육칠. 전력 분석 우리은행 사 위, 최근 성적이 사 위까지 떨어지며 자존심을 구겼습니다. 하지만 김단비 이십육 득점과 이명관 등 주축 선수들의 클래스는 여전합니다. 직전 맞대결 이십일 분의 일 패배를 설욕하기 위해 독기를 품고 나올 것입니다. 비엔케이 썸 오 위, 직전 케이비스타즈전 패배로 흐름이 끊겼습니다. 안혜지와 진안이 분전하지만 우리은행의 노련한 수비 조직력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에이아이 승부 예측. 승리팀 우리은행 승, 김단비의 쇼타임 예상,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오, 우리은행 승, 역배 정배 큰 차이 없음, 언오버 백이십이 점 오, 언더, 언더, 양팀 수비전 양상.
케이오브이오 남자 오케이저축은행 대 삼성화재. 장소 안산 상록수체육관, 오케이 홈, 배당 오케이저축은행 일 점 일칠 대 삼성화재 삼 점 삼구. 전력 분석 오케이저축은행 오 위 레오. 등록명 디미트로프? No 레오가 아니라 현재 오케이 주포는 디미트로프 삼십팔 득점입니다. 직전 삼성화재전에서 혼자 삼십팔 점을 폭격하며 삼 대 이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홈에서 확실한 해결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화재 칠 위 최하위권입니다. 외국인 선수 아히 십사 득점의 화력이 디미트로프에 비해 현저히 떨어집니다. 김우진과 김준호가 돕고 있지만 오케이의 높이를 넘기 역부족입니다. 에이아이 승부 예측 승리팀 오케이저축은행 승, 디미트로프 몰빵 배구 승리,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오, 오케이저축은행 마헨승, 세트 삼 대 영 또는 삼 대 일 예상. 이월 팔일 십사 시 필승 삼 폴더 조합. 안정감을 최우선으로 확률 높은 경기만 묶었습니다. 일. 울산 현대모비스 승, 가스공사 육 연패 공략. 이. 오케이저축은행 승, 확실한 주포 보유. 삼. 안양정관장 승, 홈 깡패 위험. 팁, 배당을 조금 더 키우고 싶으시다면 우리은행 승 일 점 육칠을 과감하게 섞으셔도 좋습니다. 우리은행이 연패를 길게 가져갈 팀은 아닙니다. 오후 두 시 회원님의 올킬 적중을 확신합니다. 경기 시작 전 라인업 변동 꼭 체크하시고 탑승하십시오. 파이팅!